안녕하세요, 칠칠입니다. 비슷한 레전드로 비슷한 전투만 했던 시즌들과 다르게 지나가는 십팔 시즌에는 다양한 레전드들과의 전투가 조금은 스트레스였어도 나름 재미도 있었던 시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매번 패치 노트 때마다 시즌에 대한 아쉬움을 전해야 하는 게 참으로 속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공식 사이트에서는 신규 레전드 소식과 스톰포인트 리메이크에 대한 패치 내용만 업데이트되었고, 추가로 nerf와 buff 소식이 있는 레전드에 대해 알아보고 공식 패치가 나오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트 역할의 새 레전드 콘딧이 출시됩니다. Passive Savior Speed. 콘딧의 Q스킬 범위 밖에 있는 아군을 향해 달려갈 때 이속이 증가합니다. 영상 속 유튜버는 직접 사용했을 때 방갈 passive 느낌에 가깝다고 전했고, Q스킬 유지시간 내에 passive는 계속 유지되며 최대 거리는 오십 미터 정도로 확인됩니다. Q스킬 Radiant Transfer. 본인을 포함 데미지를 받고 있는 팀원과 함께 임시 shield가 부여됩니다. 이 shield는 말 그대로 임시이기 때문에 스킬의 시간이 끝나면 임시를 받기 전 진짜 shield의 컨디션으로 돌아옵니다. 스킬 사용 중 배터리와 shield cell 사용이 가능하며 진짜 shield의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Ultimate 스킬 에너지 바리케이드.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고 이속을 감소시키는 shield jammer가 생성됩니다. 콘딧의 궁은 퓨즈궁처럼 위에서 아래로 퍼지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괴가 불가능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jammer가 여러 개로 합쳐져 영역을 만드는 형태이기 때문에 하나만 파괴 시 전체가 무너지는 것에 대한 확실한 내용은 패치 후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탈리스트의 Q스킬인 Piercing Spike의 개수가 세 개에서 두 개로 감소되고 투척할 수 있는 범위도 감소됩니다. 궁극기 다크베일의 유지시간은 오 초로 감소되었고 다크베일의 벽이 올라올 때부터 카운트되어 cool time이 시작되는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 방갈로르의 passive인 Double Time의 지속시간이 감소되었고 Q스킬 연막이 유지되는 시간이 감소되었습니다. 궁극기인 Rolling Thunder에 맞을 때 충격 지속시간 또한 감소됩니다. 레버넌트의 궁극기인 Forged Shadow 사용 시 kill 관여에 따른 보호막 재충전의 유지시간이 삼십 초에서 삼 초로 감소됩니다. 밴티지의 궁극기인 Sniper Mark의 기본 탄창수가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증가됩니다. 뉴캐슬의 궁극기 Castle Wall 사용 시 도약하는 높이가 증가하며 방벽 설치 후 총을 꺼낼 수 있는 시간이 감소되어서 더 빠르게 사격할 수 있게 됩니다. 스커미셔 아군이 보급 아이템을 스캔하더라도 패스파인더가 추가로 스캔이 가능하게 되어 궁극기 충전이 감소된 효과를 그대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보색의 첫 발사 시 delay 속도가 감소되어 빠른 사격이 가능하고 산탄형 총이 부착되어 drop됩니다. 산탄형 총은 기본 버튼인 B키로 발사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탄환이 산탄 패턴으로 분열되는 부착물로 좀 더 좁은 탄착군으로 발사가 가능하여 근접 싸움에서도 활약이 가능하게 됩니다. 햄록의 발당 데미지가 이십이에서 이십일로 감소되었습니다. 삼공삼공 리피터의 hipfire 사격 시 탄퍼짐이 증가했습니다. 엘스타가 필드 드랍됩니다. 윙맨이 보급 아이템으로 들어가면서 황금 탄창과 디지털 thread, 관통형 광선과 boosted 장전기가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기본 아홉 발에서 최대 열두 발까지 사용 가능하며 기본으로 장전된 아홉 발을 제외하고 백십 발이 제공됩니다. 스톰포인트는 선호도가 떨어지는 맵 중 하나였습니다. 맵이 넓어 적을 만나기 쉽지 않을 때도 있고 링이 좁아질수록 자리를 잡은 장거리총의 적군들을 헤쳐나가기 쉽지 않은 점도 선호도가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폭풍을 맞은 스톰포인트의 맵이 축소되고 랜딩 지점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대도시 왓슨의 파일런이 생깁니다. 초반 싸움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들을 위해 hot drop place를 만들기를 원했다는 것이 이 지역이 생긴 이유라고 하는데요. 중앙에 충전 타워가 있으며 금지구역으로 갈 수 있는 그래비티 캐논도 있다고 합니다. 왓슨의 방은 타워맨 꼭대기층에 있다고 하니까 패치가 된 후에 집들이라도 가봐요. 이엠씨 무기고는 스토리 특성상 폭풍으로 인해 파괴가 되어 잔해가 남은 건물이 되었습니다. 스펙터를 잡고 캡슐을 열 수 있는 시스템은 사라졌고 파밍할 수 있는 캡슐에서 높은 티어의 전리품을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스톰포인트 중앙에는 여러 방면으로 적들이 올 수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프라울러들도 있고 여러 곳에서 어나더를 만날 수 있는 곳이라 굉장히 난해했던 곳이었지만 더 원활한 전투가 되도록 새롭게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스톰포인트에서 랜딩하는 팀의 수가 제일 적었던 곳이 피뢰침을 중심으로 맵 위쪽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부분을 개선하고자 피뢰침 지역이 축소되었고 썬더워치 지역과 피뢰침이 가까워졌습니다. 중간에 프라울러 둥지가 사라져서 더 다양한 랜딩과 재미있는 전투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스톰포인트 맵과 비교했을 때 외곽에 있는 지역들이 많이 삭제된 것이 제대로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개선됐다고 했지만 더 힘들어졌던 십팔 시즌은 지나가고 더 재미있는 십구 시즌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겜하세요.